김창한 화백님, 여기는 어딥니까?
거기가 대운산 그 계곡의 계곡입니다.
예.
계곡에 이제 이게 막 고드름이 주렁주렁 내려오는 것 정말 마음이 설렙니다. 이 봄이 계절의 봄도 되지만 마음에 이 코로나로 다들 막 웅크러들고 그런 시기 아니었습니까?
<laughs> 예.
작년, 재작년에.
이야, 그래도 누가 이 현장에서 이렇게 참 사진을 찍어주셔서 너무 참 멋지네요.
아, 이분도 참 우연한 인연에 또 내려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와, 지난번에 바닷가에서 쫙 이거 파도 치는데 그 일출광경 찍은 거하고 딱 이거하고 비슷하게 되어 되는 거죠.
네, 네. 예, 맞습니다. 예. 그런,
<laughs> 아,
그, 그런 감동적인 모습을 현장에서 그리니까 그런 사진에 또 담기게 돼서 또 뭐 기쁩니다.
예, 예, 맞아요. 와, 정말. 언제나 현장에서 현장의 느낌을 받으면서 그리려고 하면 아주 좀 빨리 그리고, 김화백님 굉장히 빨리 그리대요.
예, 맞습니다. 속도감이 빨리 나가는 편이죠. 또 겨울이니까 움직이게 되잖아요.
<laughs> 예, 예,
가만히 있으면 추우니까 막 웅크러드니까 계속 움직이게 돼요, 몸을.
예, 예, 예.
그러니까 또 작업의 속도가 여름보다 훨씬 더 빠르죠. 또 영감이 더 풍부하게 와닿고.
아, <laughs> 예. 어, 다른 그림도 한번 볼까요?
예, 예.
어, 이거는, 이거는 자목련이고, 이거는 해바라기고.
네네.
<laughs> 아, 예, 역시 공부를 한번 하고 오니까. <laughs>
이것도 시리즈가 또 있습니다. 몇 개 여러 점이 있는데, 예, 전시 뭐 다 전시할 수는 없고, 예, 또 고, 이 공간에 어울리게 짝을 맞춰서 삼십 호 또 그렇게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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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와, 따야, 저 정말 자목련의 그 잎만 딱 여기서 이어가지고. 아, <laughs> 아, 이거는 해바라고, 얘는 또 소품들 쭉 해놨네요.
들어간 것은 이 그림이 사람이 들어간 건 요 유일한긴 한데, 사실은 제가 이 사람을 예전에 많이 그렸어요.
아, 예, 예,
초창기 때 구십 년대는 그런 인물 위주로 그렸고, 요즘에 또 도시 풍경이라든가 또 뭐 바다에 서핑을 타고 하는 사람들 사람이 중심입니다 하거든요.
예, 예, 예,
그러면 전체적인 그림은 이 풍경이지만 이 그림에서는 어쨌든 사람이 봄을 만끽하고 즐기는 그런 모습들.
예. 아, <laughs> 야, 참 사람이 꽃보다 아름답다 그더만은. <laughs> 아, 사람이 들어있으니까.
예.
아, 전체적으로 막, 아, 사람이 정말 저 그림 그리는 게 되게 아름답네요. <laughs> 어, 이 장소가 어디라고요?
경주 불국사 그 앞에 이 굉장히 오래된 고목들이 많더라고요.
예. 예, 예.
겹, 겹벚꽃, 예, 왕벚꽃이라고 하죠.
어우, 겹벚꽃이네. 예, 예.
이런 스타일도 제가 좀 오래 했습니다. 이게 제가 원래 서양화 전공이지만 한국적인 정서랄까 감성을 많이 갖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 그림의 필력과 여백의 미를 살리면서 그리는 이런 방식.
예. 아우, 정말 멋지네.
이게 이것도 매화, 저 왼쪽에도 매화의 일종입니다. 남매라고 하는데 개나리하고는 좀 다른데 귀한 겁니다.
아우, 남매. 예. 와, 여기 또, 또 새도 앉아있고.
예, 예.
어. 와, 이 둘 다 매화 작품이네요.
예, 예.
<laughs>
한국의 전통적인 어떤 그런 미적인 요소와 제가 또 배운 서양화적인 요소, 현대적인 방식으로 제 나름대로 이렇게 또 표현을 했습니다.
예. 예, 완전 참 동양화 같은 느낌, 서양한데, 그지?
예, 예.
그런 느낌이 드네요.
예, 예.
와, 정말 그 여백의 미가 너무 참 좋아 보입니다.
예, 필력을 많이 강조했습니다. 기운 생동.
예, 예.
예.
아, 예. 와, 화백님, 이 작품이 <laughs> 폭포에다가, 폭포는 아니고 겨울, 아, 얼음 폭포.
얼음 폭포죠. 얼음, 얼음 폭포에 이제 물이 녹으면서 이게 물 소리가 졸졸졸 들리는 게 봄이 오는 소리가 이제 느껴지는 거죠.
예.
봄이 오는 느낌.
아, 예.
그래서 이 그림은 대운산계곡 북쪽을 바라본다 그러면 이 왼쪽에 있는 두 번째 그림은 저기 간절곶 동해 바다 해가 뜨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북쪽과 동쪽, 또 저쪽에 있는 그림은 남쪽, 이 동서남북으로 이 병풍처럼 둘러진 이 대운산 계곡이 너무 신비스러운 게 좋았습니다.
아, 예, 예.
그래서 이 시리즈가 앞으로 계속 그릴 것 같습니다.
예.
봄이 오는, 그러니까 계절의 봄뿐만 아니라 마음의 봄이 오는 설레임을 담아 그립니다.
예, 예. 와, 이 대작들 정말 명품입니다. 아, 이, <laughs> 아, 이런 작품 남겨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운데 여는 물이,
예, 이 폭포의 물이 이제 이게 녹으면서 이렇게 떨어지는 거죠.
야, 잘 녹아가지고, 예, 예, 예,
이 시시각각 다르게 보입니다. 아침에 또 낮에 볼 때, 오후에 볼 때 하고 느낌이 다르죠. 물이 녹으면서 또 밤이면 얼고 그 형태가 또 매일매일 또 바뀌거든요.
예, 예, 예.
이게 저한테는 굉장히 그 흥미롭고 신나는 그 소재가 되는 거죠.
와, 딱 이 물 녹아갖고 쫙 흐르면서 얼음은 얼음의 그 느낌이 다 있고, 예, <laughs> 예,
예, 예. 예, 마치, 예, 예, 마치 보석처럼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그 맑고 수정처럼. 여기 이렇게 매화가 피다가 이 한 삼월 하순 되면 진달래로 온 산이 다 덮입니다.
예. 아, 매화에서 진달래로, 아, 예, 예, 와.
예. 예, 예, 이렇게 이제 계절이 시간의 흐름이 변하는 거죠.
지금 계절이 그러면 겨울이 보이고, 예, 예, 예.
예, 한겨울에서 이제, 이제 봄, 봄으로 이어져 오는, 그래서 제목도 이제 얼음장 밑으로 봄이 온다라는, 예, 그런 제목을, 예.
아, 얼음장 밑으로. <laughs> 그렇습니다.
이 매화에서 이제 시리즈 연장선상인데 가지라든가 그런 걸 빼고 꽃 자체의 환상적인 그런 어, 요소만 담았는 거죠.
가보.
거기다 이제 새들이 이렇게 사랑을 이제 나눈 듯한 어떤 그런 정겨운 모습들, 힘차게 날개짓 하면서 어떤 신비스러운, 예,
와, 위에는 힘차게 날개짓하는 새가 있고,
예, 예, 날아오르면서 이 두 마리 새들은 또 이제 아마 이 두 마리는 이, 어, 여성 같고 이건 남성, 어, 그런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
예, 예.
예.
좀 단순화시키면서도 제 나름대로 신비스러운 요소를 어, 재해석해서 그린 그림입니다.
예. 야, 너무 산뜻하고, 야, 굉장히 멋지네요.
예, 상큼하네.
<laughs>
사실 겨울에 사람들이 보면 겨울에 하늘이 더 맑아요.
예.
청아하거든요.
예.
춥고 하지만은 또 깨끗하고, 그래서 겨울에 제 그림을 더 즐겨 그립니다.
예. 아, <laughs> 겨울에요.
예.
<laughs> 김화백님 전에 울산 대공원 앞에 대강 국가정원에서 딱 여름에 이렇게 그리는 거 그래. 와, <laughs> 내가 깜짝 놀랐는데, 겨울에도 가면은.
그렇죠. 겨우, 여름에 그렇게 물론 국가정원 같은데 그렇게 다양하게 심어도 좋긴 한데, 어, 겨울은 이 뭔가 마음이 움츠러들지만 늘 봄을 기다리는 설레이는 마음입니다.
예.
이 설레임과 이 기쁨, 기다림 이런 것들이 마음을 더 끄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예. 아, 어, 오늘 김창한 화백님 너무 멋진 해설 감사드립니다.
아, 제가 영광입니다.
고맙습니다. 예.